2025년 1월 3일 서울특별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조례가 개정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36조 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 등에서 보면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 규모 이상의 종전자산을 소유하고 있으면 공동주택 분양 대상자로 법이 개정되어 서울시가 조합원들의 지위를 완화해 주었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개정된 조례를 보고 분양 대상에 해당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서울특별시 주거정비과 자료입니다. 2025년 1월 3일 서울특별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조례를 보겠습니다. 제36조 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 등. 재개발 사업으로 건립되는 공동주택의 분양 대상자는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 현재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 등 소유자로 한다. 1. 종전의 건축물 중 주택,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특정 무허가 건축물 중 조합의 정관 등에서 정한 건축물을 포함한다를 소유한 자. 2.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종전토지 총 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인 자. 3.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 규모 공동주택 1가구의 추산액 이상인 자. 다만 분양 신청자가 동일한 세대인 경우에 권리가액은 세대원 전원의 가액을 합하여 산정할 수 있다. 4. 사업 시행 방식 전환의 경우에는 전환되기 전에 사업 방식에 따라 환지를 지정받은 자. 이 경우 제1호부터 제3호까지는 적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 5. 도시정비법 제11조 제4항에 따라 재정비 촉진 계획에 따른 기반시설을 설치하게 되는 경우로서 종전의 주택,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축물을 포함한다에 관한 보상을 받은 자. 제1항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여러 명의 분양 신청자를 한 명의 분양 대상자로 본다. 1. 단독주택 또는 다가구 주택을 권리산정 기준일 후 다세대 주택으로 전환한 경우. 2. 법 제39조 제1항 제2호에 따라 여러 명의 분양 신청자가 1세대에 속하는 경우.
3. 1주택 또는 1필지의 토지를 여러 명이 소유하고 있는 경우 다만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부터 공유로 소유한 토지 지분이 제1항 제2호 또는 권리가액이 제1항 제3호에 해당하는 경우는 예외로 한다. 4. 1필지의 토지를 권리산정 기준일 후 여러 개의 필지로 분할한 경우. 5. 하나의 대지 범위에 속하는 동일인 소유의 토지와 주택을 건축물 준공 이후 토지와 건축물로 각각 분리하여 소유하는 경우 다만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부터 소유한 토지의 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인 자는 예외로 한다. 6. 권리산정 기준일 후 나대지에 건축물을 새로 건축하거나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다세대 주택, 그 밖에 공동주택을 건축하여 토지 등 소유자가 증가되는 경우 제1항 제2호의 종전토지 총면적 및 제1항 제3호의 권리가액을 산정함에 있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는 포함하지 않는다. 1. 건축법 제2조 제1항 1호에 따른 하나의 대지 범위 안에 속하는 토지가 여러 필지인 경우 권리산정 기준일 후에 그 토지 일부를 취득하거나 공유 지분으로 취득한 토지. 2. 하나의 건축물이 하나의 대지 범위 안에 속하는 토지를 점유하고 있는 경우로서 권리산정 기준일 후 그 건축물과 분리하여 취득한 토지. 3. 1필지의 토지를 권리산정 기준일 후 분할하여 취득하거나 공유로 취득한 토지. 제1항부터 제3항까지에도 불구하고 사업시행 방식 전환의 경우에는 환지 면적의 크기, 공동환지 여부에 관계없이 환지를 지정받은 자 전부를 각각 분양 대상자로 할 수 있다.